한 젊은 여성이 원인 모를 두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병원마다 찾아다니며 호소했지만 의사들의 반응은 늘 똑같았다. 그들은 두통약을 처방해주며 곧 진정될 것이라고만 했다. 하지만 두통약을 하도 많이 먹다 보니 이제는 웬만큼 먹어서는 기별도 안 갔다. 그 여성은 지칠 대로 지쳤다. 마침내 탈진 상태에 빠져 직장도 포기한 채 몸져 누웠다. 시름시름 앓는 그녀를 보고 한 친구가 용하다는 의사를 소개해 주었다. 의사는 빙긋 웃으며 그녀에게 말했다. 빨간 고통덩어리가 머리통에 꽉 차 있군요. 그걸 가둬놓고 있으니 당연히 두통이 생기죠. 그러면서 눈을 감으라고 했다. 머리통이 지름 1m로 넓어졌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는 시키는 대로 상상에 잠겼다. 그랬더니 정말 표정이 조금씩 밝아지는 것 같았다. 이번에는 머리통이 지름 100m로 넓어졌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의 얼굴이 더욱 밝아졌다. 그러면 머리통 지름이 1만 미터로 넓어졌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의 얼굴은 거의 완전히 밝아졌다. 이제 머리통이 우주만큼 활짝 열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가 잠시 후 눈을 뜨더니 외쳤다. 10년 묵은 고통이 머리 밖으로 날아갔어요. 세계적인 정신의학자인 스탠리 블록 박사는 나를 넓히면 넓힐수록 고통이 저절로 줄어드는 신기한 현상을 발견했다. 그는 환자들의 고통을 치료할 때 탁자 위에 세 개의 실험용 유리병을 놓는다. 하나는 60ml, 두 번째 유리병은 0.6리터, 세 번째 유리병은 1.8리터짜리다. 그런 다음 가장 작은 60ml 유리병에 빨간 잉크를 가득 채운다. 이 빨간색 잉크가 여러분의 고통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유리병은 여러분의 몸입니다.
그런 다음 빨간색 잉크를 60ml에서 물이 가득한 0.6리터 유리병에 옮겨 붓는다. 보세요. 여러분의 고통이 이렇게 희석돼 버리네요. 고통이 10분의 1로 희석되죠? 환자들은 고개를 끄덕인다. 고통의 절대량은 일정하지만 고통을 담고 있는 용기가 10배로 넓어지면서 고통의 강도는 실제로 10분의 1로 줄어드는 것이다. 블록 박사는 다시 빨간 잉크를 더 큰 유리병에 옮긴다. 환자들의 고통은 더욱 줄어든다. 스탠리 블록 박사는 꽉 닫혔던 나를 열면 열수록 모든 고통이 저절로 치유된다고 말한다. 나를 여는 가장 쉬운 방법은 주변의 자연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그의 세미나에 참석했던 한 남성은 이렇게 증언했다. 어릴 적 통증이 못 견딜 정도로 심해지면 개울가에 누워 개울물에 졸졸졸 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곤 했어요. 그러면 통증이 물 떠내려가듯 사라지곤 했죠. 통증이 내 몸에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그 생각에 파묻히면 도저히 견딜 수가 없다. 하지만 내 몸이 열려있고 통증은 개울물을 따라 떠내려간다고 생각하면 실제로 통증은 사라진다. 류머티즘성 관절염을 앓는 한 여성은 인생이 고역이었다. 손가락, 팔꿈치, 무릎 등의 관절이 염증으로 퉁퉁 부어올라 아팠다. 특히 새벽에는 통증이 극에 달했다. 하루에 겨우 두세 시간 자는 게 고작이었다. 의사들은 진통제와 수면제를 처방해 주었지만 효과는 점점 떨어졌다. 그러다 마음을 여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저녁이 되면 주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향기를 느낄 수 있도록 촛불도 켜놓았다. 촛불을 끄고 나면 침대에 들어가 부드러운 시트나 이불이 발, 엉덩이, 등, 가슴 등에 닿는 촉감을 느껴보았다.
말하자면 자신을 완전히 열어놓고 주변과 하나가 되고자 했다. 그렇게 일주일쯤이 지나자 잠을 푹 잘 수 있었다. 그리고 몇 주 후에는 약이 필요 없게 되었다. 가족들은 그녀의 변화를 보고 놀라워했다. 새로운 약을 먹나 봐? 얼굴이 환해졌어. 한 달 후 그녀는 통증에서 완전히 벗어났고 약도 완전히 끊었다. 또 다른 여성은 딸아이를 데리고 세미나에 참석했다. 그런데 도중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며 당장 집에 가자고 막무가내로 떼를 썼다. 당황한 그녀는 아이를 화장실로 끌고 갔다. 온 건물이 떠나갈 듯 울어대던 아이가 돌연 잠잠해졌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딸아이가 하도 울어대기에 저는 너무나 끔찍해서 양손으로 제 귀를 틀어 막았죠. 그런데 갑자기 귀를 누르고 있는 손바닥에서 맥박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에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았어요. 그러면서 점차 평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손을 내리고 딸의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았어요. 울음소리가 끔찍하다 생각하지 않고 소리나는 그대로 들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린 딸의 얼굴이 점점 사랑스럽게 보이고 제 몸도 편안해지는 걸 느꼈어요. 갑자기 딸을 안아 올리고 싶은 충동이 들었어요. 그래서 딸을 들어 거울을 보게 했죠. 그 순간 딸은 즉각 울음을 멈췄어요. 이게 화장실에서 일어난 일 전부랍니다. 이런 일은 난생 처음이에요. 아이의 울음소리가 끔찍하게 들리는 것은 나를 꽉 닫고 그 소리를 짓누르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머리는 터질 것만 같다. 하지만 나를 활짝 열고 아이가 왜 그토록 울어대는지 조용히 귀를 기울이면 울음소리는 더는 끔찍하지 않다. 활짝 열린 나는 무엇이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다.
몹시 짜증나는 일로 골치가 지끈지끈 아플 때 바깥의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여보라. 바람이 가랑잎을 어떻게 스치고 지나가는가? 나뭇잎은 어떻게 움직이는가? 풀잎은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렇게 귀를 기울이다 보면 어느새 꽉 닫혀있던 내가 열린다. 그러면서 내 속에 갇혀있던 짜증도 우주로 날아가 버린다. 골치가 지끈지끈 아팠던 것은 내 속에 짜증을 가둬놓고 억눌렀기 때문이다. 스위스의 정신의학자 칼 융은 영혼을 찾는 현대인에서 이렇게 말했다. 현대인의 약 3분의 1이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정신질환에 시달린다. 삶의 허무함과 공허함으로 인한 질환이다. 이들은 나는 갇혀있다는 질환을 앓고 있다. 나는 어디에 갇혀있는가? 바로 비좁은 육신이다. 비좁은 육신을 벗어나면 나는 우주만큼 넓어진다. 나가 갇혀있는 것은 나를 육신이라는 고정된 존재로 보기 때문이다. 자연히 나를 여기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러다 보니 내 머릿속에서 생기는 모든 생각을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가둬놓게 된다. 머리를 열고 머리 밖으로 내보낼 수 있다는 생각조차 못한다. 그래서 내 머릿속은 늘 온갖 생각으로 가득하다. 주로 나의 생존에 관한 집착적이고 부정적인 생각들이다. 이 생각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두꺼운 나의 벽을 형성한다. 나는 정말 육신이라는 틀 속에 고정돼 있는가? 그렇지 않다. 열면 열수록 넓어진다. 이는 키를리안 카메라로 촬영한 오라를 보면 한눈에 드러난다. 첫 번째 사진을 보자. 얼굴은 미소를 짓고 있지만 오라는 이 여성의 정신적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머리 주위에 혼탁한 갈색과 검은색이 짙게 깔렸다. 사진을 찍을 당시 이 여성은 나무로부터 공격을 받았던 불안감으로 마음이 꽉 닫혀 있었다. 닫힌 마음은 온갖 부정적 생각들로 가득하다. 그녀의 또 다른 사진을 보자.
두 번째 사진은 똑같은 여성이 2년 후 찍은 오라 사진이다. 부정적 생각에서 완전히 벗어나 세상을 밝게 바라보고 사랑과 행복감에 젖어 있을 때였다. 선명한 보라색 오라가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가을 하늘과 우주를 연상케 한다. 마음을 열면 열수록 마음속에 가득했던 부정적 생각들도 날아가고 긍정적인 기운이 스며든다. 우주로부터 모든 것이 그만큼 더 잘 흘러들어온다. 오라가 더욱 넓어지면 마침내 맑은 백색으로 변한다. 당신은 이제 이런 호기심이 들 것이다. 마음을 열면 왜 오라가 넓어질까? 내 머릿속에 우주와 통하는 안테나가 들어있는 건가? 진리는 먼 곳에 있지 않다. 다음의 그림을 보자. 부처의 이마에 점이 붙어 있다. 힌두교 신들의 이마에도 역시 점이 붙어 있다. 깨달음, 즉 우주와 통함을 상징하는 점이다. 그런데 이 점은 왜 하필이면 이마 한가운데 붙어 있을까? 다시 아래에 있는 사진들을 보자. 바티칸 박물관 앞마당에 거대한 솔방울이 세워져 있다. 교황이 예배를 드릴 때 사용하는 지팡이에도 역시 솔방울 모양의 장식이 붙어 있다. 모두 신과 통하는 상징으로 사용되는 사물이다. 그런데 왜 하필 솔방울일까? 솔방울은 두개골 정중앙에 자리 잡은 솔방울샘, 즉 송과선을 의미한다. 송과선은 17세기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수학자였던 데카르트가 영혼의 자리라고 불렀던 곳이다. 육신의 세계와 영적 세계를 이어주는 곳이라는 의미였다. 데카르트가 송과선을 영혼의 자리라고 불렀던 근거는 무엇이었을까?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영적 경지에 이른 사람들은 사람의 머리 윗부분에 오라가 형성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지금도 일정한 경지에 오른 스님들이나 성자, 인도의 요기들은 눈을 뜬 채로도 다른 사람들의 오라를 훤히 볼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를 일종의 미신처럼 여겨왔다. 자신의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키를리안 카메라가 발명되면서부터 사정이 달라졌다. 사진기로 인체의 에너지 장을 생생하게 촬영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UCLA의 생리학 교수인 발레리 헌트 박사는 키를리안 카메라로 송과선에서 뿜어져 나오는 정수리 주변의 오라가 사람마다 각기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깊은 마음을 가진 사람일수록 송과선에서 뿜어져 나오는 보라색 에너지장이 머리 위에 선명하게 나타난다. 영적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맑은 흰색 에너지장이 나타난다. 정신과 의사들이 최면 치료를 할 때 환자들에게 머리로부터 흰색 빗줄기가 몸을 타고 내려오는 걸 상상하게 하면 환자들이 쉽게 최면에 빠지는 것도 빛이 지닌 신비한 힘을 말해준다. 1958년 예일대학의 아론 러너 박사와 그의 팀은 송과선을 정밀 분석해보고는 깜짝 놀랐다. 안구 바로 뒤에 두개골 깊숙이 자리 잡은 송과선이 수정체, 각막, 망막은 물론 심지어 광수용체 세포들까지 두루 갖추고 있었기 때문이다. 송과선은 완전히 깜깜한 곳에 박혀 있으면서도 광수용체 세포를 통해 빛을 감지하는 기능이 있었다. 심리학자인 스티븐 필립스 박사는 영적으로 깨어날수록 제3의 눈도 실제로 눈을 뜬다고 말한다. 제3의 눈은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미립자까지 볼 수 있어요. 눈을 감고도 수천 킬로미터 밖을 훤히 볼 수 있는 천리안도 제3의 눈 때문이죠. 이스라엘 벤구리온 대학의 시드 랭 교수와 프랑스 국립산업환경연구소의 시몽 바코니에 교수 등은 송과선에 지르코늄 수정이 들어있다는 사실도 발견했다. 이 물질은 라디오의 전파를 송신하는 트랜스미터 역할을 하는 물질이다. 새들의 지르코늄 수정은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더라도 길을 잃지 않도록 해주는 GPS 역할도 한다. 거리나 물리적 장애물에 관계없이 무엇이든 꿰뚫고 목표를 찾아가도록 전자기파 신호를 보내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송과 선은 우주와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신기한 송수신 장치인 셈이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도 송과 선이 우주와 통하는 안테나이며 물리적 장벽을 투시해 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이라고 믿었다. 그래서 송과 선을 제3의 눈, 머릿속의 빛, 모든 걸 보는 눈 등으로 불렸다. 왕족들은 송과 선을 키우면 키울수록 신과 가까워지고 신으로부터 투시력과 같은 신비한 힘을 얻게 된다고 믿었다. 그래서 피라미드의 방들도 모두 우주의 기운을 모을 수 있는 구조로 지었다고 전해진다. 그렇다면 송과 선이 정말 인간의 마음과 우주를 하나로 통하게 하는 안테나일까? 물론 단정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마음을 열수록 송과 선을 둘러싼 오라가 점점 더 커진다는 사실에 비춰볼 때 대답은 자명해 보인다. 또한 나는 우주와 하나다라고 생각하면 오라가 커지고 나는 우주와 단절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오라가 작아지는 현상도 우리 머릿속에 우주와 통하는 장치가 들어있을 것이라는 분석을 뒷받침한다.